꿀 관련 이미지와 함께 시작합니다. 시부모님이 감기 걸린 아기에게 꿀물을 먹였어요 라는 엄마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엄마가 발을 동동 구르며 걱정하는 모습. 아기 변비에 꿀이 좋다고 하는데 언제부터 줄 수 있을까요? 화면이 전환되며 생후 십이 개월 미만의 아기에게 꿀은 절대 금물입니다 라는 경고가 나타납니다. 꿀의 이로운 점을 설명하는 전문가의 목소리. 꿀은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해 건강에 이롭습니다. 전문가가 하지만 꿀은 보툴리누스균 포자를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천 박사가 성인과 어린이는 이 세균에 저항하지만 영아는 위험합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영아 보툴리누스증의 정의와 증상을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초기 증상으로 변비와 약해진 울음소리가 있습니다. 꿀이 들어간 전통 간식과 과자를 조심해야 한다는 전문가의 조언이 이어집니다. 엄마가 아기 이유식에 꿀을 넣지 말라는 주의사항을 듣고 고민하는 장면입니다. 마무리하며 생후 십이 개월 이전 아기에게 꿀은 절대 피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